저는 숨어있는 수요를 찾아내고 그들의 접근성을 높이는 것이 행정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학생의 PM 이용 자체를 전면적으로 제한하는 방향까지도 진지하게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지사님, 이 자리에서 도민들께 약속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저는 오늘 도민의 삶과 직결되는 두 가지 정책을 중심으로 도정 질문을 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아이돌봄 지원 사업입니다. 이 사업의 예산 집행 실태와 지역별 이용 격차, 돌보미 수급 불균형 문제 등에서 여전히 구조적인 한계가 드러나고 있는 만큼 경상남도가 과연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지 점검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는 개인형 이동장치 PM의 안전관리 문제입니다. 이번 도정 질문을 통해 경상남도가 아이들과 주민들의 삶을 지키는 실효성 있는 정책을 마련하고 있는지 그 실행력을 되짚어보고자 합니다. 2020년 이후에 지난해까지 도내 12세 이하 아동수는 약 20.8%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같은 기간 아이돌봄 서비스 이용자는 오히려 36%가량 증가했습니다. 출산율은 낮아졌지만 돌봄의 필요성과 의존도는 더 높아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집행잔액을 보시면 2024년에 약 30억 6천만 원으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올해 사업의 현재까지 집행률은 어느 정도고, 그리고 연이어 불용액이 이렇게 많이 발생한 원인이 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금년도 이제 예산 집행률은 저희가 총액 대비 한 30% 정도 집행이 되고 있고요. 24년도분은 지금 정산 중에 있어서 제가 정확한 데이터는 지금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면 국장님께서 생각하시는 부족한 점이나 개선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점이,
그 정부 지원 체계로 보면 소득 구간이 낮은 가형, 나형 구간에 지원이 집중이 되고 있고, 현재 정부 지원 체계 기준으로는 소득 수준 200%까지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초과되는 가구에 대한 지원이 없는 부분이 조금 문제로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고,
지난해 아이돌봄 서비스 이용률을 보면 최고 7.8%에서 최저 1.9%까지 4배 이상 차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역 간 이용 편차가 단순히 인구나 인프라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에서 저는 이 격차의 본질이 바로 지자체의 집행 의지와 행정 역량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이용 편차를 해소할 방안이 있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시군비를 추가로 지원하는 그런 시군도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좀 이용률이 높아지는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수시로 모니터링을 통해서 시군별 이용 실태를 파악을 하고 있고, 이용 수요가 많은 지역은 금년도에 돌봄 인력도 신규로 좀 충원을 하고,
수시로 방금 모니터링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신청조차 하지 않는 가구들, 즉 숨어있는 수요에 대한 파악까지 하고 계십니까? 저는 숨어있는 수요를 찾아내고 그들의 접근성을 높이는 것이 행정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어서 아이돌봄이 매칭 지연 문제에 대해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난달 4월 기준 아이돌봄 서비스의 대기일수는 평균 51일입니다. 이의 문제에 대한 대책은 마련되어 있습니까?
우선은 이제 돌보미 인력은 올해 저희가 신규 인력 238명을 채용해서 인력을 확충할 계획이고, 또 서비스 수요가 많지만 관리 인력이 부족해서 돌보미 추가 채용이 어려운 창원과 김해 지역에는 서비스 제공기관을 각 1개소씩 추가 지정해서 돌봄 인력을 확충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아이 돌보미 교육기관은 이미 4월에 저희가 권역별 2개소를 추가 지정해서 교육생 원거리 이동 부담을 줄이고 안정적인 돌봄 인력 양성을 지원하고 있다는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답변 감사합니다. 본인 부담금 추가 지원 사업에 대해 간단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23년 7월부터 지금 시행을 하고 있고요. 정부 지원 체계에서 지원되는 범위를 제외하고 본인 부담금에 대해서 도에서 일정 소득 구간별로 차등 조금 본인 부담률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전체 이용자의 약 8, 90%가 가형과 나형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에 비해 다형과 라형은 이용률이 매우 낮습니다. 저는 적어도 다자녀 가구에 대해서만큼은 소득 기준을 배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아이 돌봄 지원 사업 역시 단편적인 지원이 아니라 지역 특성에 기반한 지속 가능한 경남형 돌봄 모델로 발전시켜 나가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국장님, 이를 위해 도에서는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아이 돌봄 정책을 특별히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 수요자들 의견을 충분히 반영해서 또 계속 개선해 나가도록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가 금년 여름 방학부터 맞벌이 가정 아동 방학 중 돌봄과 급식 지원과 같은 추가적인 정책 시행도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국장님 답변 잘 들었습니다. 아이 돌봄 지원 사업은 시행한 지가 지금 18년이나 지난 지금도 여전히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앞으로의 경남 돌봄 정책이 실질적인 확대와 개선으로 이어나갈 수 있도록 지사님의 직접적인 관심과 노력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지사님, 이 자리에서 도민들께 약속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앞으로 도의 적극적인 행보를 기대하겠습니다. 먼저 개인형 이동장치 PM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개인형 이동장치는 퍼스널 모빌리티로 해서 새로운 교통수단으로 개인이 편리하게 이용하고 GPS 기반으로 해서 어디든지 빌려서 어디든지 반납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으로 젊은 층에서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PM은 법적으로 만 16세 이상 면허 소지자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공유 PM은 앱만 설치하면은 면허가 없는 청소년에도 아무런 제약 없이 이용할 수 있고, 또 서비스 제공자가 이를 방치하더라도 현행법상 제재할 수 있는 규정이 없습니다. 경남은 2021년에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 안전 증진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조례가 제정한 지 3년이 되어가는데 지금까지 도에서 추진한 PM 안전 관련 사업은 어떻게 추진되고 있습니까?
조례에 따라서 저희들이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 안전 증진 계획을 수립해서 개인의 이동장치를 안전하고 올바른 교통문화 확립을 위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조례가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PM 관련 정책은 한 페이지도 안 되는 분량에 그쳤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PM 이용 안전 증진 계획은 김해 사고가 발생한 이후인 지난달에 처음 수립되었습니다. 사고가 터지고 나서야 움직인 것, 이건 정책이 예방이 아니라 사후 수습의 수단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럼 도에서는 PM 이용자의 안전모 착용률을 높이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지 부탁드립니다.
지금 저희들은 다시 지금 업체하고 협의하고 있는 게 안전모 보관함을 그 PM 기기에 달아가지고 안전모를 재보급하는 거하고 최고 속도가 25km로 돼 있는데 이걸 20km로 제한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 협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PM 무단 방치 문제에 대해 질문드리겠습니다. 국장님, 이번 사고의 직접적인 피해자는 중학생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전동 킥보드 이용자의 상당수가 청소년, 특히 중고등학생들이라는 점에서 교육청의 역할과 책임 또한 결코 가볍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PM 안전교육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교육과정과 연계한 안전교육 51차시 중에 학생 교통안전교육은 유치원과 중고등학교는 연간 10차시, 그리고 초등은 11차시를 의무교육으로 실시하고 있고 올해 5월 말 기준 PM 관련 교육은 전 학교가 완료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청소년 PM 사고 예방과 재발 방지를 위해 교육청은 향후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여쭙고 싶습니다.
등하교를 위해서 개인형 이동 장치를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아이들이 있다면 자전거 등하교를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우리 도내에 자전거로 등하교하는 학생들에게는 안전모를 지급하는 문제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생각을 할까 합니다.
학교 밖에서 발생하는 PM 문제까지 학교가 모두 감당하기에는 분명 한계가 있으실 겁니다. 이처럼 제도적 허점이 결국 학교와 교육청으로 책임이 전가되는 현실이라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는 오히려 학생의 PM 이용 자체를 우리 정부에서 경남도가 전면적으로 제한하는 방향까지도 진지하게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저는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대해 교육감 생각이 어떠신지 한번.
저는 가능하면 할 수 있다면 우리 아이들의 안전이 더 소중하기 때문에 제한하는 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공감합니다. 가능하면 우리 아이들에게 좀 더 강력하게 이 부분은 안전을 위해서 규제를 하는 것조차도 저는 사실은 동의하고 싶습니다.
저는 경남도의 선제적인 그런 우리 교육감님의 적극적인 의지가 정책으로 좀 개선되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이번 사고 이후에 신속하게 대응해 주신 학교 현장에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